여러분 안녕. 김스타 교무예요. 오늘은 5월 석가모니 부처님을 함께 디폼 블럭으로 제작할까 합니다. 네, 그러면 빨리 시간 할애를 위해 빨리 우리 블록을 만들어 볼까요? 이게 오늘 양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빨리 오래 걸릴 거예요, 여러분들. 교무님도 이거 한번 연습해봤는데 만들다가 부처님 만날 뻔했어요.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을 5월 달에 만들게 되었는데요. 우리 5월 8일 언제일까요? 네, 부처님 오신 날이죠. 네, 그래서 오늘 디폼 블럭으로 부처님을 만드는 거예요. 부처님은 어떤 사람일까요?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세요. 아니라 우리 부처님께서는 왕자셨어. 금수저였는데 나오셔서 성밖을 돌아보시다가 늙어가는 사람과 병든 사람과 죽은 사람을 보면서 아, 인생은 이렇게 생로병사구나 를 깨우치신 성인입니다. 인생은 고통덩어리래요. 그래서 인생의 우리의 진실을 알려주신 성인 중에 성인이시죠. 네, 보니까 여기 눈도 있고 코도 있고 입도 있는 거 보니까 사람이네요. 네, 실제로 존재했던 분이셨습니다. 2500년 전 저기 왕자로 태어나셨는데요. 이제 인생에 깨닫고 이제 도를 이제 구하시면서 이렇게 부처님에게 트레이드 마크죠. 명상을 하셨죠.
교무님, 부처님 하면 왜 원불교에서 부처님을 만들어요?
예. 우리 원불교가 뭘까요? 예, 불교 앞에 원이 들어가 있죠. 이름이. 우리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많은 경전들을 열람하시다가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의 그 금강경 그 경전을 읽고, 아, 나의 깨달은 바와 이 성인의 깨달은 바가 같구나. 그래서 성인 중에 성인이시다라고 하시면서 우리의 연원을 이제 불교, 불법의 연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서 불법을 실천하자 라는 모토로 생활불교로 탄생하였습니다. 다들 부처님은 아시죠? 우리 부처님은 2500년이 지난 후에도 많은 사람들한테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만큼 깨달은 분은 그 후세에 널리 그 영광이 미칠 정도로 계속 길이 길이 그 가르침이 기억되고 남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큰 자비로운 마음 가지시길 교무님이 기도할게요. 야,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네요. 부처님의 좋은 얘기? 부처 멘탈. 좋은 얘기는 많지. 근데 안 자고 잘 들을 수 있겠어?
하기보다는 뭐.
천상천하 유아 독존. 무슨 뜻인지 검색해봐. 부처님의 좋은 말씀 뭐지? 반야심경이라고 아니 니네 혹시 그
아, 그 마하반야 바라밀다불 그거요?
네, 그거 알아? 그거 좋은 말씀이야 그거. 그게 이제 부처님의 가장 그 근본되는 말씀을 제일 잘 옮겨 적은 건데 그거 되게 의미 좋은 거니까 무슨 말인지 몰라도 한번 잘 들어보렴. 짜잔! 다 드디어 불상을 완성했습니다. 오! 부처님. 자, 여러분들, 우리가 절에 가면은 불상이 모셔져 있는데요. 불상에 이제 우리가 사람들이 기도도 올리고 절도 올리고 그렇습니다. 각자 염원하는 소원이 꼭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빌면서 우리 불상 앞에서 소원을 비는데요. 우리 어린이분들도 이 오늘 만든 이 불단 블럭을 각자 모시고 싶은 자리에 이게 잘 놓아서 소원을 한 번씩 다잡고 또 정리하면서 부처님처럼 자비로운 마음, 너그러운 마음 간직하는 5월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